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창세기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성경입니다. 아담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돕는 여자를 만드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여자는 엄마 없이 태어난 사람입니다. 창세기를 채 몇 쪽도 끝내기 전에 모세는 출생 문제에 부딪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자에게서 여자를 만드신 일을 기록하면서 창세기 1장과 2장을 모세는 마무리했습니다. 아마 이것을 기록하면서 모세는 다섯 번째 갈비뼈가 어쩐지 마음에 걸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집트인들의 모든 지혜를 배웠던 모세에게는 이것이 아마도 용암에서 인간이 만들어내졌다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낮게 생각됐을 것입니다. 섭씨 6000도에서 식어가는 빨갛게 달구어진 행성에서 인류가 진화되었다고 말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다섯 번째 갈비뼈에서 한 여자가 나왔다고 하는 것이 훨씬 더 나았을 것입니다. 아담과 이브는 사실 오빠와 여동생 관계였습니다. 남매 관계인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가 자기 아내를 자매라고 부르는 것은 성경적입니다. 솔로몬의 노래 4장에서는 나의 누이, 나의 신부는 잠겨진 동산이요 닫혀진 우물이며 봉해진 샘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신부를 자신의 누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5장에서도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이렇게 자신의 신부를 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근친상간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율법에서도 근친상간은 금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모세는 이 진귀한 문학작품을 계속해서 기록해 나갔습니다. 그러다 창세기 3장 15절에 이르러서 말했습니다. 주님 아시다시피 여자에게는 씨가 없습니다. 씨는 남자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씨에 관해서 아무것도 가진 게 없습니다. 물론 주님은 여자에게 씨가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모세가 여기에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씨라고 기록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모세는 아마 이것을 기록하면서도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늘뜰에 앉으신 분이 웃으실 것이요 주께서 그들을 조롱하시리로다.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이런 식으로 조롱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자기 때가 되면 주께서 나타나시리니 그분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통치자시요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라고 자신의 최고 주권을 성경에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기록된 여자의 씨 역시 하나님의 어리석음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눈에 가끔 이렇게 어리석게 행동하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이렇게 하심으로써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무산시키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지혜 있다고 하는 사람들을 조롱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한 여자가 남자와는 전혀 상관없이 한 아이를 낳게 하실 계획을 창세기 3장 15절에서 이미 마음에 품고 그것을 모세에게 기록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사야서 29장 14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이 백성 가운데서 놀라운 일을 추진하리니 놀라운 일과 이적이라. 그들의 현자들의 지혜가 없어지고 그들의 총명한 자들의 명철이 숨겨지리라. 하나님의 놀라운 일로 인해서 스스로 현명하다고 자신을 현자요 총명한 자로 여긴 자들의 명철이 감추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 너 타락한 딸아, 언제까지 방황하겠느냐? 이는 주가 땅에 새로운 것을 창조하였음이니 여자가 남자를 두르리라. 이 말씀은 누가복음에 있는 마리아와 동정녀 탄생에 적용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즉 마리아가 요셉 없이 예수님을 낳은 것에 관한 예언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인간 여자에게서 잉태되시는 것입니다. 이 그녀의 씨가 너의 머리를 부술 것이라고 주님께서는 모세에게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너의 머리를 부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부술 것이라고 기록하셨습니다. 그녀의 씨가 바로 그인 것입니다. 한 여자에게서 한 남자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자의 씨가 거룩한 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체 66권의 성경을 기록하고 보존하실 계획을 세우셨고 그 첫 번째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모세는 이 66권 중에 첫 5권을 쓰도록 위임을 받았습니다. 모세에게는 참으로 큰 영광이었습니다. 그 뒤로 하나님께서는 왕들, 제사장들, 선지자들, 재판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책을 쓰실 계획이셨습니다. 심지어 그 가운데는 군인도 있고 어부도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2000년 후에 그 누구도 주님의 책의 원저자에 대해서 반박하지 못하도록 이미 계획을 세워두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소하리라고 생각지 말라. 너희를 고소하는 사람이 있으니 너희가 신뢰하고 있는 모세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셨으니 하나님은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들의 하나님이시라고 하시더라.
모세는 80년 넘게 함족을 다루어왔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성경을 기록할 즈음에도 함족 중에 몇몇이 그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야펫은 어떻습니까? 모세의 어머니는 모세에게 셈족에 관한 모든 것을 다 말해 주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 혈통에 관한 모든 것들도 모세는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펫 쪽에 대해서는 전혀 들은 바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모세는 야펫에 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야펫 쪽과는 전혀 개인적인 친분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령님의 영감을 받아서 모세는 야펫과 관련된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야펫을 증대케 하시어 셈의 장막에서 거하게 하실 것이요 카나안은 그의 종이 되리라. 모세 역시 자신이 기록하는 글의 내용을 100% 다 이해하지는 못했습니다. 야펫의 후손들이 넓은 땅을 차지하게 될 거라는 예언도 창세기 9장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때부터 야펫을 통해서 전 세계를 정복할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야펫족들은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고 마리아나 해구의 사진을 찍고 북극과 남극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달에까지 가고자 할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야펫족은 참으로 우수한 민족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마치 하나님께서 백인 우월주의자나 나치즘의 근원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냥 야펫에게 물질적인 것에 대한 호의를 베풀었을 뿐입니다. 인간의 관점에서 보면은 물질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야펫족이 우수해 보일 뿐입니다. 야펫족을 통해서 통신, 운송, 발명, 그리고 인간의 몸을 편하게 해주고 즐겁게 해주는 장비 같은 것들이 나왔습니다. 야펫은 셈의 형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펫에게는 물질적인 축복을 주셨지만은 셈에게는 영적인 축복을 주셨습니다. 셈은 모세가 나온 종족입니다. 하지만 셈족인 모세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어떤 축복을 하나님께 받았다고 보이는 증거는 없었을 것입니다. 셈족인 이스라엘은 아프리카에서 400년간이나 노예로 일했고 가까스로 거기에서 나왔는데 아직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 보지도 못한 상태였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찾느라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셈족을 통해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에게 필요한 음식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바라보는 관점과 하나님께서 보시는 관점은 이렇게 다릅니다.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에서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의 말씀들을 내게 필요한 음식보다 더 귀히 여겼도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입에 들어가는 물리적인 음식보다 인간에게 영적 음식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더 귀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셈족을 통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셈족인 이스라엘을 통해서 언약들과 약속들과 영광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외에도 이 세상을 죄로부터 구원할 구세주를 셈족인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나오게 하셨습니다. 셈족이 더 축복을 받은 것입니까? 아니면은 야펫족이 더 축복을 받은 것입니까? 모세는 계속해서 자신의 가족력과 혈통을 자세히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산 밑에서 자신을 기다리는 수백만 명의 조상들을 계속해서 기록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49장에 이르러서 요셉에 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집트로 가게 된 17살짜리 아이에게 초점을 두고 이 요셉과 관련된 이야기를 10장이 넘게 쓰셨습니다. 모세는 아마 이것을 기록하면서도 요셉이 자신의 형제들보다 왜 이렇게 더 중요하고 아담과 이브의 창조나 하늘들과 땅의 창조보다 요셉이 성경에 더 많은 지면을 할애하고 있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요셉의 삶은 대단히 흥미롭고 재미있습니다. 요셉이 꾼 꿈의 이야기, 사슴고기 대신에 양고기를 요리한 아이에 대한 이야기, 넓적다리 고기를 먹을까봐 걱정하는 사람들에 관한 기록, 채색 옷을 입고 뛰어다니는 제멋대로 큰 버르장머리 없는 아이에 관한 기록. 이런 것들을 과연 모세는 흥미롭다고 여겼을까요? 하지만 이런 모든 일들은 사실 실제 역사 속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3000년 동안 그 어떤 사람도 쓸 수 없는 역사적인 자료를 모세에게 넘겨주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것은 참으로 하찮게 보이는 인간의 역사처럼 보이는 그러한 기록들일 수도 있습니다. 노아가 방주에서 비둘기를 날려보낸 이야기, 방주에서 나온 노아와 아들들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신 이야기, 셈의 후대에 대한 기록, 아내의 미모 때문에 죽임을 당할까봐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게 거짓말을 시킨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 불임이었던 한 여자가 아이를 낳지 못하자 자신의 여종을 남편에게 주어서 아이를 낳게 하는 이야기, 아브라함이 원래 팔레스타인이었던 아비멜렉 사람들과 첫 번째로 맺은 언약과 관련된 이야기, 이런 시시껄렁해 보이는 인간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름으로 성경에 가득가득 기록되어 있습니다. 얼핏 보기에 이것들은 따분해 보이기도 하고 인간들의 자질구레한 그냥 그런 이야기쯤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무엇을 이루어낼 수 있을지 의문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인간의 생각과 달리 주가 말하노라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22장에 나오는 후스와 부스, 창세기 38장에서 자신의 시아버지를 속이고 창녀의 옷을 입고 거짓말을 하는 여자, 자신의 아내를 묻기 위한 매장지를 사는 일, 베두인 양치기 소녀를 신부로 얻은 어떤 한 남자, 이런 이야기가 과연 종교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지만 창세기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런 잡다한 인간의 일들을 적게 하셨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사실 종교와는 상관이 없는 인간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실 종교 서적이 아니라 역사책인 것입니다. 실제 있었던 실제 인간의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왕의 마음이 주의 손안에 있음이 마치 강의 물 같으니 그가 원하시는 곳이면 어디로라도 그것을 돌이키시느니라. 잠언 21장 1절의 말씀입니다. 이렇듯 주님께서는 자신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성경을 기록하셨습니다. 가축을 위해서 우리를 만들고 또 루벤이 자기 아버지의 첩과 동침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역사입니까? 주님께서는 그러한 내용을 역사라고 부르셨습니다. 사실 그러한 내용은 역사보다 더 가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내용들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모세가 죽은 후 1450년이 지나서야 태어날 어떤 한 사람의 삶에 관해서 52가지의 세부적인 내용들을 모세에게 받아 적게 하셨습니다. 그 한 사람이 무엇을 할지, 그 한 사람이 어떤 대우를 받을지, 그 한 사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 한 사람이 무슨 일을 겪게 될지, 그 한 사람이 겪을 고통에 수반되는 여러 가지 주변 정황들과 그렇게 하는 이유를 모세를 통해서 기록하게 하신 것입니다. 모세는 이렇게 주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직접 보고 자신의 손으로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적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아홀리바바의 자녀들의 이름도 빼곡히 기록을 하셨습니다. 심지어는 오난이 땅에다 사정한 기록도 잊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철저하게 인간의 역사를 기록하셨습니다. 다음은 창세기 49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홀이 유다에게서 떠나지 않을 것이며 실로가 오실 때까지 입법자가 그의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니 그에게 백성의 모임이 있을지어다.
그의 어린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고 그의 나귀 새끼를 선별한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옷들을 포도주로 빨고 그의 의복을 포도의 피로 빨았도다. 이 내용을 과연 모세가 적으면서도 이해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 모세는 펜을 잠시 내려놓고 고개를 갸우뚱했을지도 모릅니다. 같은 장 24절에서는 요셉의 활이 더욱 강하고 그의 손의 팔이 야곱의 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통해 강해졌으니 거기에서 목자 곧 이스라엘의 돌이 나오도다. 모세의 손을 통해 기록된 말씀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자신들이 기록한 모든 것을 다 이해하고 기록한 것은 아닙니다. 이 구원에 관해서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에 관하여 예언한 선지자들이 열심히 조사하고 살펴보던 것이며 그들 안에 계셨던 그리스도의 영이 그리스도의 고난과 다가올 영광을 미리 증거하실 때 그 영이 무엇을 또 어떤 시기를 지시하시는지 탐구하던 것이니라. 그들이 행한 사역들은 자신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것임이 그들에게 계시되었고 이것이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으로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이제 전해졌으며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들이니라. 사실 성경에 기록은 되었지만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러한 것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약에는 이 내용들이 사람들에게 온전히 이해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성경은 주님께서 원하신다면 계속해서 비밀에 붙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드러내기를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드러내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 모든 세부 사항들을 모두 다 알려주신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아마 약간의 특혜도 베풀어 주셨을 것입니다. 감춰진 일들은 주 우리 하나님께 속하나 나타난 일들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의 자손에게 속하나니 이는 우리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께서는 이를 감추기도 하십니다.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는 그 때나 시기를 알게 하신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자신의 권한에 두셨느니라. 제자들 역시 이스라엘의 그 왕국이 회복되는 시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했습니다. 그 고난이 아버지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주님께서 원하시면은 주님께서는 또한 말씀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기록된 바와 같으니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것들은 눈으로 보지도 못하였고 귀로 듣지도 못하였으며 인간의 마음속에 들어온 적도 없었느니라 한 것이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우리에게 그의 영으로 나타내셨으니 이는 성령께서는 모든 것, 심지어 하나님의 깊은 것들까지도 통찰하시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보존하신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펴서 읽을 때 그 말씀을 깨닫는다면은 그것은 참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할 일입니다. 성령님께서 그 그리스도인에게 성경 구절을 가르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여자의 씨를 기록하면서 이브의 첫 태생이 여자의 그 씨가 아니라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을지도 모릅니다. 이브가 낳은 첫 번째 태생은 처음부터 살인자였습니다. 즉 마귀의 씨를 이브는 첫 번째로 낳았습니다. 2500년이 지난 지금 교황들이나 사제들, 변호사들, 대학 교수들, 우주시대를 살고 있다는 과학자들 역시 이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이브가 낳은 첫 태생, 그가 처음부터 살인자인 마귀의 씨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이 여자의 씨는 하나님의 아들을 말합니다. 이 복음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에 관한 것으로 그는 육신으로는 다윗의 씨에서 나셨으며 거룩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로부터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이 마지막 날들에 그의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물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를 통하여 그분께서 세상들을 지으셨느니라. 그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며 그분의 인격의 정확한 형상이시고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시며 친히 우리의 죄들을 정결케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 있는 분의 오른편에 앉으셨으니 모든 천사들보다 우월하신 그리스도, 이분이 바로 여자의 씨입니다. 여자의 씨, 하나님께서 낳으신 한 아들입니다. 그는 하나님 왕의 아들이므로 왕이 될 것입니다. 스스로 보좌에 앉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 무궁하며 주의 왕국의 홀은 의의 홀이니이다. 이 여자의 씨는 한 왕국을 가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떤 귀인이 왕국을 받아서 돌아오려고 먼 나라에 가게 되었더라. 주님께서는 왕국을 받아서 돌아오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인자라고 불릴 것이며 또 땅 위에서 보좌에 앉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유대인의 왕이 되게 하십니다. 이러한 미래 역사를 창세기에서 모세가 적고 있었던 것입니다. 거기에서 목자 곧 이스라엘의 돌이 나오는도다.
사실 창세기는 과거의 역사가 아니고 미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모세가 이미 일어난 과거의 역사를 적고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미래의 역사를 슬쩍슬쩍 집어넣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관심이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날 지파의 이름, 그 아들의 형제의 수, 그가 그의 가족과 함께 하고 있는 일, 그가 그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지, 어떻게 그가 감옥에 갇힐지, 그가 죽을 때 그 양옆에 누가 함께 있을지, 어떻게 그리고 어디서 그가 희생될지, 또 그분의 신비로운 탄생, 하나님의 아들 그분과 관련된 약속들, 그분의 신성, 그리고 마지막 때 무엇을 먹고 마실지, 어느 민족에게 팔릴지, 어떻게 예루살렘에 들어갈지, 어떤 아내와 결혼할지, 그리고 처음 왔을 때와 두 번째 오셨을 때 무엇을 할지, 그의 탄생과 함께 일어날 일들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모세는 자신이 적고 있는 것이 미래의 역사인지를 사실은 몰랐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 이것을 깨닫게 해주셨다면 모세에게는 참으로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유엔이나 EU의 회원들, 또 성경 공포증 환자들이 이런 성경의 자료들을 접하게 될 때 충격을 받고 놀라는 것입니다. 마치 전기 충격을 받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성경의 기록은 BC 1500년대보다 현재 AD 2000년대에 더 충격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야곱은 자신과 씨름하는 존재에게 이름을 물었습니다. 내가 간구하오니 당신의 이름을 말해주소서. 그랬더니 그 존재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그리고 야곱을 축복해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묻는 질문을 하였습니다. 마노아도 역시 주의 천사의 이름을 물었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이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당신을 존귀히 여기이다 하자 주의 천사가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그것이 비밀임을 알면서 어찌하여 네가 나의 이름을 그같이 묻느냐. 사실 구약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이름이 정확하게 계시된 것은 아닙니다. 하늘에 올라가셨다가 내려오신 분이 누구신가? 바람을 자기의 주먹 안에다 모으시는 분이 누구신가? 옷으로 물들을 싸매신 분이 누구신가? 땅의 모든 끝들을 정해놓으신 분이 누구신가? 그분의 이름은 무엇이며 그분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내가 말할 수 있느냐? 여러분은 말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나서 그 다음 5절에 잠언 30장 5절에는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그 아래다 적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를 신뢰하는 자들에게 방패시니라. 그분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5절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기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참으로 놀랍지 않으십니까? 신약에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정체를 요한복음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느니라. 그 말씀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느니라. 만물은 그에 의하여 지은 바 되었으며 이미 지음받은 것 가운데 그가 없이 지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더라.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 빛이 어두움 속에 비치어도 어두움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더라. 세상으로 들어오는 모든 사람에게 비치는 참 빛이 있었으니 그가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에 의하여 지은 바 되었으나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하더라. 그가 자기 백성에게 오셨으나 자기 백성이 그를 영접하지 아니하더라. 말씀이신 이분이 자신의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오셨지만 이스라엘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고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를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즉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니라. 말씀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은 지금 교회 시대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될 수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이름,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몸속에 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구약에서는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보통 사용되는 코이네 헬라어로 신약에 적어 놓으셨습니다. 모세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나갔습니다. 이러이러한 단어들이 계속 기록되었습니다. 목자, 돌, 그들이 나를 까닭 없이 미워하였다. 홀, 실로, 나귀 새끼, 포도의 피. 하지만 모세는 불행하게도 자신이 쓴 글들을 이해할 만한 참고 서적이 없었습니다. 즉 요한복음이나 스가랴, 마태복음, 히브리서, 이사야, 다니엘이 모세가 성경을 기록하고 있던 그 시기에는 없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펜을 내려놓은 지 1000년에서 1400년 후에야 이런 서적들은 기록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